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살발해요.
살벌해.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Always be classy.
Classy.
Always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씨티비의 클래시입니다. 오늘은 또 굉장한 행사에 저희가 참석을 하게 됩니다. 바로 전기면도기 회사로 유명한 브라운의 런칭 행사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브라운에서 시리즈 9과 시리즈 8의 신제품을 런칭을 하는 행사인데요. 이번에 뉴셀럽으로 변요한님이 광고 모델을 하시게 됐습니다. 변요한님도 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만나면 좋겠네요. 일단 브라운은 저도 사용하는 전기면도기 회사인데 질레트랑 같이 P&G라는 브랜드에 소속이 되어 있는 전기면도기 회사가 브라운입니다. 그만큼 뭔가 이 면도에 대한 신뢰는 좀 간다고 해야 되나? 오늘 이 런칭 행사에 참석을 하게 되면 이 디터람스라는 디자이너의 다큐멘터리 영화를 시청을 하게 되는데요. 국내에서는 8월 22일에 개봉인데 오늘 딱 15분 정도 먼저 보여준다고 하더라고요. 이 디터람스라는 디자이너가 혹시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Less but better 이 철학으로 미니멀리즘 디자인을 한 걸로 되게 유명하세요. 그래서 브라운의 대표 디자이너셨고 이 미니멀리즘 디자인은 아무래도 이 현대 디자이너도 굉장한 영향을 미쳤죠. 애플의 아이폰이나 아이팟의 디자인이 실은 디터람스의 디자인을 참고한 거라고 애플의 수석 디자이너인 조나단 아이브가 밝히면서 이 디터람스에 대한 관심이 다시 재조명이 되고 있어요. 브라운 런칭 행사에 가기 전에 잠깐 들릴 데가 있어요. 바로 여기입니다. 쇼핑을 했습니다. 이게 어디에 쓰일지는 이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세상에, 네, 변요한 씨. 변요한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기서 사전 행사를, 야, 오늘도, 예. 바로 중앙 봐주시고요.
네, 예고드린 대로 브라운 시리즈 9과 8 런칭 행사에 와 있습니다. 네. Design for what matters. 이게 변요한님 사인인가? <laughs> 아, 네. 그래서 브라운 변요한님이 아까 사인을 하셨대요. 이게 제가 아까 설명 듣기로는 이제 디터람스 디자인의 역대 면도기들, 저도 실제로 이제 시리즈 9을 쓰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미니멀리즘 디자인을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남자의 로망은 또 면도기 광고 아니겠습니까? 사각지대까지.
사각지대까지.
시리즈 8.
이거는 저희가 항상 3, 5, 7, 9로 나오는데 처음으로 시리즈 8 시리즈가 나온 거예요.
네, 네, 네. 아, 네네.
시리즈 9은 이게 golden titanium trimmer라고 해가지고 더 강하게 코팅이 되어 있는 거고, 헤드도 이게 4개 날이 되어 있고 방향은 10가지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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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는 방향이 조금 더 작고 헤드도 좀 더 적은데 그 밀착 면도는 가능한.
네. 아, 둘 다 되게 멋있게 생겼어요. 세척하는 건데 되게 좋아요. 그리고 나서 딱 하면 진짜 상쾌한 느낌.
감사합니다.
구독자님이라고 하셔가지고 Good design is as little design as possible. 이게 뭔가 미니멀리즘을 대변하는 그런 코멘트 아닐까 싶습니다.
전 세계에 굉장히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을 받아온 그런 브랜드입니다.
대학교 때부터 관심이 굉장히 많았던 브랜드여서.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운 공식 모델 변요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자, 두구두구 한번 해주시겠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자, 브라운 가전제품 5개. 네. 아이고, 또 왜, 허그까지. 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변요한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 영화배우 진짜 유명한 스타이시죠. 변요한 씨를 모시고 저희 클래씨티비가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 아, 정말 벅찬 순간. 박수 한 번만 다들 부탁드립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일단 저희 소개를 좀 드려야 되니까 클래씨티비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클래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는 변요한이고요. 오늘 재밌는 인터뷰예요. 예.
저는 진짜 뭐 미생, 들깨, 그리고 당신 거기 있어 줄래요. 그리고 최근에 미스터 선샤인까지 너무 진짜 멋진 작품들을 좀 많이 봤어요. 그래서 실제로 뵙게 돼서 솔직히 굉장히 떨리고 진짜 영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 정식으로 시작하기 전에 좀 이제 대화를 좀 나눴는데 제 나이를 말씀드렸더니 동생이시라고 거짓말을 하시더라고요. 프로필이 네이버에 나와 있는데. 예. 근데 좀 동안이시긴 하세요. 피부도 되게 좋으시고.
아, 그래요? 아, 진짜요? 되게 좋으신데요?
저는 좀 많이 뭘 발랐어요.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저 휴지 좀 주세요, 휴지. 대표님께서 <laughs> 땀을 많이 흘리셔서.
아, 감사합니다. 아, 막 스타 가는 기분이네. 취미로 드럼을 치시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보니까 그 좀 수준급이시던데 스타이즈본의 Digging My Grave를 이렇게 드럼으로 치시던데, 네, 너무 좋은데 좀 이제 인상 깊었던 거는 좀 비트를 더 쪼개서 막 치시더라고요.
네. 너무 좋죠. 예, 제 프리스타일대로.
그러니까 그 정도가 되려면 실력이 좀 대단하셔야 될 텐데.
예. 실력이 대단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독학으로 이렇게 보고 배워서 그냥 듣고, 그쵸.
네. 네. 감으로.
듣고 이제 느낌으로,
살짝 그럼 재능이 좀 있으신 거 아니에요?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서스페리아도 보셨다고 인터뷰를 봤는데 톰 요크가 거기에 OST를 했는데 최근에 또 내한 공연을 왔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알고 있어요.
다녀왔습니다, 제가.
아, 진짜요?
서스페리아를 좋아하셔서 그 영화를 보셨는데 OST를 톰 요크를 했는데 톰 요크의 내한 공연을 제가 갔다 왔습니다.
야, 그쵸.
엄청난 인연 아닌가.
톰 요크 브라운 쓴대요?
수염을 많이 면도를 안 했던데 그때 제가 전달을 해줄 걸 그랬어요. 톰 요크 혹시 이 방송 보고 있다면 한국으로 연락 좀 부탁드립니다.
날망 교체랑 이제 배터리 충전이랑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유롭고 굉장히 스마트하게 나왔기 때문에 톰 요크가 아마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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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살발해요.
<laughs> 살발해. 근데 진짜 되게 살발하게 깨끗하세요, 지금. 면도가 엄청 잘 되는 것 같아요. 막 사각지대까지.
되게 잘 되죠. 예, 예, 예.
<laughs> 네, 저도 사각지대까지 쓰고 있습니다.
사각지대 쓰셨죠? 사각지대까지.
뉴셀럽으로 변요한님께서 이제 모델 되셨습니다.
네.
너무 멋지고 자연스러우시던데 혹시 면도기 모델로서 감회가 어떠신지 한번.
기분이 너무 좋죠. 그러니까 사실 면도라는 거는 청소년기부터 시작을 해서 저희가 나이가 들어서까지 뗄 수 없는 어떤 굉장히 상징적인 건데, 물건인데, 그런 제품을 제가 모델이 됐다는 건 너무나 감사하죠.
그렇죠. 맞아요.
브라운 측에 너무 감사하고
스타일이 또 좋으세요. Instagram이나 화보 같은 걸 제가 좀 많이 찾아보고 왔는데 오늘 같은 행사나 파티에 참석을 하실 때 특별히 신경 쓰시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자연스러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스타일리스트가 있지만 그래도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늘 하는 건 정말 내 옷을 입은 것 같은 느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네.
그게 이제 가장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지 않나. 그리고 오늘 같은 날은 이제 브라운 행사이기 때문에 드레스 코드를 블랙으로 해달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지만 그래도 이제 뭐 넥타이나 이런 격식보다 그냥 좀 더 편하게 굉장히 좀 내추럴하게 나와서,
네. 아, 그러셨구나. 네. 헤어나 피부 관리에 쓰는 그루밍 아이템 중에 혹시 좀 좋아하시는 제품이 있으신지?
요즘에 여름이라서, 그리고 여름이면 이제 운동들을 많이 하잖아요. 두피에 이제 열이 많이 차면 안 되기 때문에 쿨 스프레이, 예, 뿌려놓고 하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아, 쿨 스프레이. 운동하시기 전에 그럼 뿌리고 이제 하시는 거예요?
예, 하고 이제 운동 다 끝나고 씻어내면 이제 굉장히 시원하죠.
그루밍 아이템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쭤보면서 다니고 있는데 제일 획기적인 뭔가 좀 크리에이티브한 아이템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미스터 선샤인을 보면 개화기 때 어떤 지식인의 클래식 수트를 많이 입고 나오신단 말이죠. 클래식과 캐주얼을 두고 봤을 때 어떤 카테고리를 좀 더 선호하시나요?
클래식은 사실은 너무 입고 싶고 일상에도 편하게 입고 싶은데 거의 보통은 사실 캐주얼이죠.
네. 네. 네네.
근데 그거를 잘 교묘하게 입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둘 다 어떤 걸 더 선호한다라고 말은 못하겠어요. 둘 다 다 매력이 있어서.
네. 확실히 근데 둘 다 되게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향수, 남자 향수를 좀 많이 리뷰를 하고 있는데 혹시 좋아하는 향수 브랜드나 제품이 있으신가요?
저는 향수를 너무 좋아해요.
네.
그래서 향수라는 영화도 너무 좋아하고.
아, 그래요. 장 그르누이.
예, 오!
네.
예.
사람은 여기서 나는 향기가 가장 자기의 냄새라고 그런 대사가 나옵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대단하신데요, 진짜. 우드향 이제 나는 그 조말론도 좋아하고 톰포드도 좋아하고.
네. 아, 조말론.
사실 향이 좋으면 좋은 것 같아요. 브랜드는 브랜드고.
지난번 화보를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조말론의 오드 앤 베르가못을 화보로 들고 찍으셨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매우 이미지에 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또 좋아하는 niche 향수 브랜드가 있거든요.
혹시 바이레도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예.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변요한님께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되는 네, 바이레도의 니치 향수를 제가
제 포장을 잘 못 뜯거든요. 그냥 막 뜯을게요.
네네, 바르는 향수거든요.
아,
네. 광고 아닙니다, 바이레도. 발다프리크라는 향수인데 아프리카의 축제를 향기로 형상화한 그런 향수예요.
네.
네. 좀 어떤 느낌이세요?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예,
본인 이미지에 좀 잘 어울리시는 것 같나요?
사실 처음 써봐요. 그래서 저희 이미지랑 잘 어울리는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산뜻하고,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지금까지 변요한님, 영화배우 변요한님과 인터뷰를 했고요. 정말 바쁘신데 이렇게 인터뷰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변요한님께서 클로버님들을 위해서 슬로건을 함께 외쳐주신다고 합니다.
같이 하는 거죠? 네, 하나, 둘, 셋.
네, 같이 하는 거죠. 둘, 셋. Always be classy.
Always be classy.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브라운 덕분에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